이분의 티어는 마스터, 포지셔닝, 적당한 거리는 어떻게 재야 되는지, 잘하는 위도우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십니다. 한번 봐볼게요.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가 십 초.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이분 같은 경우 아쉬운 플레이가 한조의 reach를 전혀 활용을 못 하시거든요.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앞으로 나가냐면은 혼자서 앞으로는 절대 못 나가요. 일단은 상대 자리야가 입구를 먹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나가냐, 볼이 찍어야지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옆으로 나가야 돼요. 자리야가 여기 있잖아요. 지금 계속 자리야 사정거리 안에서 자리야를 팬단 말이에요. 자리야의 카운터가 한조인데 그거를 전혀 활용을 못하고 계세요. 한조의 reach를. 이렇게 앞에서 일 대일 할 거면 한조를 하면 안 되고 맥크리나 뭐 이런 애들을 해야지, 한조를 하실 거면은 reach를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음파가 지금 좀 아쉬운 장면이 두 개가 보였거든요. 첫 번째는 음파를 너무 뒤에다 꽂았어요. 이러면은 뒷라인밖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음파를 여기다가 꽂는 게 아니고 요 가운데쯤, 여기 나 이 벽, 벽 쪽에다 꽂아야 되는데 아예 그냥 더 뒤에다가 맞춰가지고 뒷라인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게 좀 아쉬웠어요. 웬만하면 음파는 다 보이는 게 좋은데 뒷라인만 보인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아쉬운 장면이, 음파를 보면은 여기 뒤에다가 꽂으셨는데 뒤에다 꽂지 말고 여기다 꽂았어야 되는 게, 그 이유가 이 상황에서 뒤에다 꽂았어요. 꽂는다고 아나를 못 따요. 어떻게 해야 됐냐? 음파를 여기다 꽂고 지금 여기서 한타가 일어나고 있으니까 리퍼도 이 자리를 지금 강하게 먹고 있고 브리도 벽을 끼면서 지금 하고 있죠, 플레이를. 브리 리퍼가 지금 좁은 지형을 먹고 있어서 뚫기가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 그 타이밍을 어떻게 여냐, 음파를 받고 애들이 움직이는 타이밍에 맞춰서 헤드를 노린다거나, 저였으면은 왼쪽으로 돌았을 거예요. 브리랑 리퍼가 여기서 벽 치고 게임을 하면은 한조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 뚫거든요. 여기 볼이 어그로를 끄는 거 아닌 이상. 근데 지금 볼이 어그로를 못 끌고 있는 상황이니까.
여기서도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아까 처음에 앞에서 하는 건 좋았어요, 되게. 저희가 이제 볼이잖아요. 볼이 좁은 곳에서는 진짜 일도 쓸모가 없거든요. 특히 이런 곳. 이런 곳에서는 싸우면 안 돼요, 애초에. 싸울 거면은 계속 여기서 자리 유지하면서 볼이 찍는 거 킬을 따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뒤로 빼가지고 여기서 싸우든가 해야 되는데, 지금 한타 하는 거를 보면은 계속 이 자리 안에서만 싸우시거든요. 자리야랑. 그럼 볼이 뒷라인을 찍는다 한들 앞으로 못 나가요. 자리야를 상대할 때는 거리를 항상 벌려야 됩니다. 한조의 reach를 잘 활용을 해야 돼요. 근데 애초에 여기 맵 자체가 reach를 활용하기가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일 라운드 맵은 별로 한조가 안 좋긴 해요.
용의 징표를 남. 앞으로 나오시지.
봐봐요, 이거 폭풍화살을 보시면 이분은 끊어 쏘거든요. 끊어 쏘니까 은근 잘 맞추시잖아요.
앞으로 나오시지.
이렇게 폭풍화살 잘 맞추고 싶으신 분들은 끊어서 쏘세요. 저도 방벽이나 탱커 녹일 때 말고는 다 끊어서 쏘거든요. 그래야 좀 맞추기 쉬워요.
숨을 수는 없다.
음파는 잘 박으셨어요. 포지션도 괜찮고, 지금 이게 디바가 나와가지고 너무 앞에 자리 잡으면 위험하거든요. 근데 방금 살짝 위험했던 게, 보시면은 디바를 패려고 요 앞까지 나오셨거든요. 그럼 지금 여기가 무방비란 말이에요. 자, 한조님이 이쪽을 째고 있으면 몰라도 이쪽을 째고 있기 때문에 상대 아나가 이제 스킬이 둘 다 있잖아요. 잘못하면 수면 맞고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럴 때 어떻게 했어야 됐냐? 왼쪽으로 갔으면은 좋았을 것 같아요. 좀 안전하게. 방금 이제 애플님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각을 배제하고 디바만 봤으니까 조금 위험 부담이 있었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나오시지.
여기서 살짝 아쉬운 궁각이, 제가 봤을 때 궁을 쓰신 이유가 이제 비비는 타이밍이니까 그거를 막으려고 쓰신 것 같은데, 저였으면은 어차피 애들 억지로 비벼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자리 이런 거 그냥 상관없이 비벼가지고 길게 싸우면 저리가 유리하단 말이에요. 어떻게든 비비게 돼요, 애들은. 그래서 이쪽 궁을 안 쓰고 여기에 궁을 쐈을 거예요. 왜냐? 상대 뒷라인 위치가 다 보였기 때문에 이쪽 궁을 쏴가지고 디바 살리는 거를 차단을 하고 애들 두 명 들어오는 거 억제를 하고, 그럼 비빌 사람은 트레나 브리 궁을 쏴서 디바를 보거나 거점 비비는 애 정리를 하러 가거나 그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분에 대한 플레이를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은 궁각은 잘 보시는데 이 퍼센트가 아쉽다. 초반 한타 하는 거를 봤을 때 한조의 리치를 전혀 못 살리셨다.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거만 조금 잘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다음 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개선하고 싶은 부분이 전체적인 게임 이해 부분 이라고 하셨는데 한번 봐볼게요.
용의 징표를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 저지하십시오.
이분이 저는 제일 피드백할 게 많아, 많이 보이긴 했어요. 그래서 이분을 제일 오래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서는 이 아랫각을 봐주는 것도 좋긴 좋아요. 근데 상대 조합이 자리야잖아요. 자리야가 지금 일 층에 있는 거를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있지 말고 여기 가가지고 각을 더 넓히고, 아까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한조가 계속 이 자리를 먹는단 말이에요. 이 자리에 있으면은 상대 한조 견제가 아예 안 돼요. 그래서 이 자리를 와가지고 각을 좀 더 길게 넓게 보면서 올라가는 한조도 견제하고, 이 자리에서 조심해야 될 건 딱 두 개예요. 이쪽으로 오는 친구, 이쪽으로 오는 친구, 혹은 위도가 있다면은 위도우를 좀 조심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 각을 짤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요 아래 각을 조심해야 되거든요. 상대가 아나에다 한조잖아요. 제가 지브롤터 공격 한조를 할 때 제일 많이 하는 게 옆으로 도는 거란 말이에요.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킬각을 보거나 반대로 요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요렇게 한조 째는 애들, 이런 애들 많이 본단 말이에요. 각을 확실히 checking을 하고 딜각을 열어야 돼요. 이렇게 딜각을 잡고 싶다 하면은 요 왼쪽을 붙어서 이렇게 보든가, 이렇게 트레 견제하는 건 좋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마트레를 하고 있잖아요. 한 번씩 견제해주는 건 좋은데 이렇게 길게 턴을 쓰면 안 돼요. 그럼 저희 정면들이 아예 빠지기 때문에 견제를 할 거면은 여 위에서 갔다가 폭풍화살 한번 째고 바로 다시 올라오던가 해야 되는데 방금은 조금 턴을 길게 쓰는 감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왜 가만히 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이제 나 죽여주세요 하는 꼴이거든요. 아까부터 보이는 문제점이 각을 좀 많이 배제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 각을 쏠 거면은 정면에 없는 거를 확인을 하고 쏘든가 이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서 쏘든가 해야 되는데 정면 각을 배제하고 있죠. 심지어 상대 한조가 있음에도.
반드시
그리고 보시면은 또 가만히 쏘거든요. 이렇게 이런 거 플레이를 하면 안 돼요. 조금이라도 움직이면서 쏘거나 아예 안전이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그럴 때 가만히서 쏴야 되지, 확실하지도 않는데 쏘는 거 별로 안 좋습니다.
내 영혼의 불꽃을
이거는 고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움직이면서 쏜다고 각이 막 크게 달라지는 것도 아니라 가지고. 자, 이제 위도 있는 거 알았죠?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자, 여기서 잘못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뭐냐, 위도우는 잘 잡았어요. 근데 잡는 방법이 조금 아쉽습니다. 어떻게 잡아야 됐냐. 자, 위도가 있는 걸 알았죠? 이렇게 벽 타가지고 쬐는 거 좋아요. 저도 많이 합니다. 이건 위치 있는 거 계속 알았고 오른쪽으로 빠졌죠? 그러면 둘 중 하나예요. 여기서 쬐든가 요 뒤에서 쬐든가 요 아래에서 그냥 쬐든가. 근데 거의 여기서 쬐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를 이제 올라가잖아요. 올라가시는데 또 이제 시야 checking을 안 하시거든요. 바로 여기 본단 말이에요. 여기를 먼저 보는 게 아니고 뭐를 먼저 해야 되냐. 올라갈 곳에 미리 음파를 깔아놓고 올라가요. 올라간 다음에 뒤를 한번 봐야 돼요. 여기 checking을 한번 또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음파로 checking을 했을 때 상대가 있다 하면 여기를 보는 거고, 없다 하면은 길게 한번 보고.
숨을 수는 없다.
그리고 왜 계속 여기서 초장거리 교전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한조가 위도우 카운터긴 하거든요. 근데 어떤 상황일 때가 카운터냐, 음파가 있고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카운터예요. 근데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위도우가 카운터입니다. 위도우랑 거리를 두고 싸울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저희 자리야는 여기서 자리 밀고 있고 상대 자리야랑 아나가 여기 있는 거 봤고 야타나 위도우도 저기 있는 거 봤는데 계속 이 자리를 고집하고 계세요.
저희는 위도우가 아니에요. 위도우면은 여기 있는 게 맞거든요. 근데 한조잖아요. 저희 탱커가 푸시할 때는 같이 푸시를 해야 됩니다. 아까 영상을 한번 혼자서 봤는데 위도우를 상대하는 게 되게 아쉬워요. 머리를 안 돌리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계속 같은 각에서만 일 대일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건 이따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반드시 찾게.
올라가기 전에 음파로 checking하는 거 좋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되냐. 위도우 위치를 모르잖아요, 제가 지금. 그죠? 잘 올라왔어요. 여기서 피킹을 조금씩 조금씩 나가면서 각을 지워야 돼요. 차징을 하지 말고 에이디, 에이디만으로 각을 지워나가면서 해야 됩니다. 이유는 한조가 차징을 하면은 느려져요. 이동속도가 한 삼십 퍼센트인가 느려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꽤 크거든요. 상대 위도우 입장에서는. 올라오죠? 계속 이 각만 쓰세요. 이러면 위도우가 점점 유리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구도가. 위도우는 이제 한조가 어딘지 아니까. 위도우는 또 이제 직발이라 가지고 반응 속도만 잘하면은 맞추거든요. 계속 이 자리에서 각을 안 바꾸세요.
반갑.
한조랑 위도우랑 크게 다를 건 없거든요, 플레이가. 근데 잘하는 위도우들은 맞도우를 할 때 어떻게 플레이를 하냐면은, 제가 만약에 이 각에서 쐈어요. 그럼 계속 이 각에서만 쏘는 게 아니고 각을 막 요래조래 바꿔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나갈 수 있는 곳이 총 네 개잖아요. 근데 이 한 곳만 쓰고 계세요, 계속. 그럼 위도우 입장에서는 계속 얘가 여기만 나오니까 여기만 쏘다 보면은 점점 맞출 확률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죽으셨네요. 네. 보시면은 이제 각을 지우는 거랑 위도우랑 일 대일을 할 때가 상당히 아쉬워요. 마스터라고 하셨는데 그 말을 올라오실 거면은 이런 습관들을 고치면은 쉽게 올라올 것 같아요. 에임 자체는 되게 좋으세요. 이것도 아쉬운 게 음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음파를 활용을 안 하시고 그대로 나가셨죠. 상대 트레이서가 이제 자기를 잡는지 모르게 하려고 앉아서 가거든요. 이렇게 발소리 죽이면서. 근데 이게 의미가 하나도 없는 게 트레이서 입장에서 한번 보면은 올라올 때부터 이미 소리가 다 들려요.
그죠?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여기서부터 앉아도 이미 알아요. 얘는 그냥 음파 꽂고 견제만 해도 됐는데 보면은 그냥 계속 이각만 쓰시거든요.
화물 나가신다.
이렇게 에이 대 에이 하는 거 좋아요. 근데 이각만 쓰지 말고 많아요, 여러 각 되게. 물론 이제 이 네 각 중에서는 저는 이쪽 각이 제일 견제를 하기 쉬워서 저도 많이 나가는 편인데 계속 이것만 쓰니까 그럼 이제 어떻게 나가냐면은 여기로 나가지 말고 차라리 비행기 음파를 받고 위도우 위치를 체킹하면서 여기로 나가가지고 벽을 타서 여기로 넘어가든가 아니면은 본대 따라서 이쪽에서 견제를 하든가 그렇게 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일로 이렇게 벽 타서 올라가는 거는 상대가 자리야라서 가능한 행동이지 디바거나 윈스턴이다 하면은 이런 행동하면 안 돼요. 금방 죽습니다. 지금은 이제 우리 팀 자리야랑 상대 자리야랑 일 대일을 하는 게 보였고, 그리고 이제 우리 트레이서가 마트레를 하고 있죠. 이때는 과감하게 나가도 괜찮아요. 상대 위도우만 잘 확인을 하면은. 이 비행기 하나만 먹어도 상대 위도우가 할 게 진짜 없어져요. 이 비행기 하나 먹으면은 이쪽 각에서 여기 못 재지, 여기서도 이렇게 못 재지, 심지어 여기 위에서도 못 재지. 각을 세 개나 지우거든요. 진짜 이것점은 한조를 한다, 이 비행기 하나를 미냐 못 미냐로 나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게임 졌네요. 이분의 플레이를 정리를 해드리면은 첫 번째 문제점, 각을 너무 배제시키고 게임을 합니다. 각을 지워나가면서 에임을 쏴야 되는데 자신이 위험한 각을 안 지우고 상대를 봐요. 그 다음 두 번째, 계속 같은 각만 쏩니다. 요리저리 바꾸고 음파 쏘고 밑으로 내려갔다가 깊숙이 침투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고 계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위도우랑 일 대일을 하는 게 너무 아쉬워요. 우리 어쩔 한조님이 위도우를 상대하는 거는 위도우처럼 플레이를 하세요. 보면은 계속 초장거리 교전만 위주로 하시거든요. 위도우를 따고 싶다면은 가까이 가야 됩니다. 특히 이 비행기를 먹어야 돼요. 비행기를. 근데 지금 공격하는 거를 봤을 때 비행기를 먹는 거를 아예 못 봐가지고 그게 상당히 아쉽네요. 이상입니다.